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육십삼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시 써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서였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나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 흉흉함으로 능히 못한지라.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하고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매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가라고 하신 니느웨는 인구가 십이만 명을 넘는 큰 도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많은 생명의 구원을 위해서 요나를 니느웨로 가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니느웨로 가야 할 요나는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요나가 니느웨의 십이만 명의 생명을 자신에게 잠깐 그늘을 제공한 아침에 자라다가도 저녁에 시드는 박넝쿨만큼도 귀중히 여기고 있지 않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사공들은 하나님의 선지자인 요나보다도 더 사람을, 사람의 생명을 위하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나서 일 장 오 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은 화물을 바다에 다 던져서라도 배를 가볍게 하여서 승객의 안전을 도모하려고 했고, 또 오늘 본문 십삼 절, 십삼 절 말씀에서도 풍랑의 원인인 요나가 풍랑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자기를 바다에 던져달라고 요청했을 때에도 저들은 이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고 힘써 노를 저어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바다에 요나가 던져지는 것을 방지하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죄인이라고 할지라도 사람이 사람을 바다에 집어 던지는 것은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사람의 생명을 무엇보다도 소중히 여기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도 사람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사람의 생명 때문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사람의 생명 때문에 죽으셨고 사람의 생명 때문에 다시 오십니다. 오늘 우리는 철학을 논하고 윤리를 말하며 인생을 논하고 생명을 말하면서도 인간의 생명을 헌 집신짝만큼도 여기지 않는 인간들이 수두룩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돈과 욕심 때문에 자기 혈육까지도 죽이는 사람들이 있고, 종교의 미명 아래 사람의 목숨을 파리 목숨보다 가볍게 여기는 극단적인 종교인들이 허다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힘들면 자신의 목숨도 너무 쉽게 끊어버립니다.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일수록 우리 오늘 본문, 본문 속의 사공들과 또 우리 주님의 생명을 존중히 여기는 태도와 모습을 본받으며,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생명 중에 생명인 영적인 생명을 소중히 여기기 위해서 생명 되신 주님과 지속적으로 교제하며 믿음으로 얻은 그 생명을 끝까지 지켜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생명이 경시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사공들의 생명사랑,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의 생명사랑의 모습을 본받아서 우리가 생명을 소중히 여기되 주님이 우리에게 부여하신 영적인 생명을 끝까지 지켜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기도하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